네, 대장동 의혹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후, 뭐 후보님께 질문할 그 의혹이 없어서가 아니고 그 종합적인 그 국정에 대해서 여쭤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 우리 총무, 총무님이 좀, 좀, 조금 편향적이신 것 같아요.
아, 후보님, 아닙니다. 후보님께서 아까 내가 잘못한 게 있다면 질문이 쏟아질 텐데 라고 전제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질문을 자제하는 이유는 전체 시간 배분의 문제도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아, 시간 끝나면 따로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건 좋습니다.
네, 아, 계속 하십시오. 삼십 분 지난 다음에 마저 하죠, 뭐.
자, 이제 정치, 정치 쪽으로 좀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구혜영 의원이 좀 준비한 질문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저 질문이 좀 마음에 안 드시고 거슬리는 게 있더라도 패널 자체에 대한 평가라든가 질문에 대한 평가
네. 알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어, 저희는 지금 국민을 대신해서 여쭤보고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어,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